튀긴 잘 튀네.
튀는 게 아니라 진짜 얘는 좀 이렇게 퉁 떨어지는데 타이 튀어 오른다니까요, 얘가.
네. 안녕하십니까. 도제국 주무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승윤입니다.
네, 저희 둘이서 하는 이 프로그램은 삼분과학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과학 상식 또는 재미있는 과학적 지식을 해보는 건데요. 승윤 선생님은 혹시 건전지를 다 썼는지 안 썼는지 모를 때 어떻게 확인하세요?
저는 그냥 안 되면 빼고 될 때, 안 될 때가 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렇습니까?
네.
집에서 이렇게 전지가 있을 때 이제 갈아 끼워야 된다고 어, 그런 상황이 일어났을 때 어, 어느 게 새 건지 뭐 헷갈릴 때가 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걸 뭘로 파악하지 이렇게 궁금증이 들었어요. 근데 저희 어렸을 때는 되게 굉장히 간단한 방법이 있었거든요. 여기 마이너스 부분을 혓바닥에 대면 찌릿찌릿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전기가 있는 거예요. 혹시 해본 적 있어요?
해본 적 없는데 진짜인가요?
<laughs> 네. 어, 해보실래요?
하하, 혀가 찌릿한 건 별로예요. 인터넷에는 건전지가 새 것인지 다 쓴 것인지 알아보는 방법이 있었는데요. 바로 떨어뜨려서 서면 새 건전지고 넘어지면 다 쓴 건전지라는 영상이었어요. 그래서 직접 실험해보기로 했습니다.
네, 같이 한번 떨어뜨려 볼까요? 네, 작은 것부터요. 한 요 정도 높이에서 떨어뜨렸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네, 이게 떨어졌을 때 통 튀어 오르는 거는 다 썼는 전지라고 하고, 안 튀어 오르면 전기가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선생님 뭐 차이가 있어요?
느린 화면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오, 이상하다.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다시.
이후에도 여러 번 실험했지만 뚜렷하게 구분되는 경우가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국내 건전지 회사인 B회사로 전화하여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봤어요.
들어있는데 네. 그 활물질이라 해서 사용하기 전에, 그 방전되기 전에는 겔이라고 해서 네. 이제 그런 물렁한 덩어리 젤리 같은 겔이 들어있어요. 네. 근데 이거를 사용했을 때, 이제 방전이 됐을 때는 뭐 반응이 일어나거나 건전지 용량이 줄어들었을 때 네. 액체도 이제 흡수가 돼버리기 때문에 액체도 없는 상태가 되고 그렇게 젤리 상태로 딱딱하게 굳어버려요.
건전지 속에는 전해액이라는 겔 상태의 끈적이는 액체가 있는데 이게 다 쓰면 젤리처럼 굳어진다는 거예요. 굳어지면서 건전지가 가벼워지고 가벼워진 건전지가 더 튀어오를 수 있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조금 더 가벼워지고 또 뭐 바닥에 떨어뜨렸을 때 가벼워져서 약간의 튀는 현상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이제 과학적으로 증명되거나 한 게 아니라서 조건적으로 발생하는 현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의 결론. 새 건전지와 다 쓴 건전지는 내부 상태와 무게가 다르기 때문에 떨어뜨릴 경우 서고 넘어지는 것이 다르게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떨어지는 높이와 떨어지는 바닥이 무엇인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 과학적으로 증명된 부분이 없기에 이 방법으로만 건전지를 구분하기에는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이번 영상은 재미있으셨나요? 재미있는 영상이 과학적으로 사실인지 아닌지 궁금하거나 대신 실험해주기를 바라는 친구들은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실험에서 사실을 알아볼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참, 지금부터는 이 아저씨들이 건전지 내부를 분해해서 직접 확인해보는 영상이에요. 분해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왜 저러는 건지. 이럴 때 보면 장난꾸러기 같아요. 아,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절대, 절대 따라하면 안 돼요. 위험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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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넘칩니다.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넘쳐요. 이거 어떻게 보여줄 거예요?
아이고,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어, 어, 어. 네, 몇 번 그 건전지를 분해해 봤는데요. 위험해서 어, 재촬영하고 재촬영했는데 오늘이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여러분 보시는 여러분들은 절대 따라하면 안 됩니다. 다 쓴 전지는 지금 분해를 해봤는데요. 마이너스 극 쪽을 이렇게 분리했더니 안쪽에는 뭔가 파란색 고체 같은 것들이 매달려 있어요. 안쪽도 그것과 비슷한 성분이 가득히 채워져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네, 뭐 빠져나오지는 않고요. 이렇게 만져보면 네, 툭 떨어지는, 네, 마치 뭐 흙 같은 느낌? 뭐 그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음.